각자의 모녀 세대들을 한 명씩 소환해보며 글로 정리해보는 것도 생애사 쓰기의 한 부분일 것 같습니다. 그렇게 글을 써본다면 별 의미 없어 보이는 내 삶에 각 세대의 여성들이 살아왔던 그리고 살아가야 할 삶들이 반짝일 것 같습니다. 사회생활과 직장생활로부터 은퇴한 여성들이 모여 생애사를 써보자는데 결의했습니다. 주 1회 모임을 해온 지 2년이 넘어가고 있습니다만 생애사라고 할 만한 것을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. 그러다 글쓰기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이 여전히 저희에게 있고 시간이 나야 글을 쓸 수 있다는 기대감이 우리를 가로막고 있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. 그리고 결정적으로는 글을 쓰는 습관이 안 되어 있다는 것을 눈치챘습니다. 그러다 이기숙의 모녀 5세대라는 책을 만나게 되었습니다. 전문가의 관점이긴 하지만 또 다른 성을 가진 직계 혈통으로서 여성들을 소급할 수 있다는 아이디어는 참신했습니다. 모녀 5세대까지는 아닐지라도 모녀 4세대가 되는 사람들은 꽤 되는 것 같습니다. 각자의 모녀 세대들을 한 명씩 소환해보며 글로 정리해보는 것도 생애사 쓰기의 한 부분일 것 같습니다. 그렇게 글을 써본다면 별 의미 없어 보이는 내 삶에 각 세대의 여성들이 살아왔던 그리고 살아가야 할 삶들이 반짝일 것 같습니다. 저자는 어떤 마음으로 이 책을 쓸 수 있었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어느 날 나는 내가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만난 나의 직계 여성들과 수많은 기억들을 나의 삶 위에 차례로 세워보고 싶었다. 그 세워둔 조각들을 생각하다 그걸 추억이라는 이름으로 묶어내고 싶었다. 그래서 2011년부터 차근차근 생각나는 대로 기록해 두었다. 중간중간 다른 바쁜 일들이 생기면 6개월도 쳐다보지 않다가 방학이 되면 다시 들여다보고는 혼자서 옛 생각에 잡히곤 했다. 조금씩 주섬주섬 조용한 동네에 앉아 하늘을 쳐다보다 춤을 추다 하면서 거의 4년 동안 이 추억들을 안고 있었다. 외할머니부터 손녀에 이르기까지 근 100여 년에 걸친 여자들의 삶과 나의 60여 년간의 일상과 잔잔한 추억들, 외할머니의 출생과 손녀 채림의 출생 간격을 보니 그 사이엔 100여 년의 세월이 들어있다. 모녀 5세대. 아, 많은 이야기들이 펼쳐질 듯하다.
나는 외할머니와의 추억부터 하나하나 생각해 보았다. 그리곤 어머니와 나의 삶, 그 다음 딸과 손녀 이야기를 그림 그리듯 실타래 풀듯 하나하나 펼쳐나가 보고 싶었다. 그 모녀 5세대의 삶을 관통할 키워드는 뭘까? 내 인생의 처음 시간대에 놓여있는 가장 윗세대 여성은 나의 외할머니의 시어머님, 그러니까 나의 어머니의 조모, 즉 나에게는 증조모이신 하야 할머니이시다. 그러나 내 어린 시절의 기억 어딘가에 그분은 건너방에 늘 앉거나 누워 계셨던 분이란 아련한 이미지만 남아있다. 그분과 나눈 대화나 어떤 상호작용도 기억나지 않으므로 아쉽게도 나의 인생에서 그분과의 추억은 없다. 그 다음 나의 삶에서 가장 어른이신 분은 그래도 40여 년간 만나면서 이런저런 추억을 간직하게 해주신 가장 어른은 외할머니 1909년생 신도리 여사이다. 한때 부모성 함께 쓰기 운동이 전개될 때 나는 나의 부계 성 옆에 붙을 나의 모계 성에 할머니의 성을 넣어보았다. 이신기숙. 좋아. 그래서 가끔 방명록을 쓸 때 나는 자랑스럽게 그 넉자를 적어보았다. 성장하면서 많은 어르신들을 만났지만 내가 생각하건대 외할머니는 참 훌륭하신 분이셨다. 할머니가 좋았다라는 느낌보다는 훌륭해 보였다라는 것은 순전히 나의 개인적 판단이겠지만 나에게 이런저런 인간사를 들려주실 때마다 든 생각이 흠모의 마음이었기 때문이다. 그리고 이어지는 세대는 엄마 1928년생 박쾌할 여사, 그리고 나 1950년생 이기숙, 그 다음 나의 딸 1977년생 임지현, 그리고 또 그녀의 딸 2005년생 김채리는 가족 속에서 나와 많은 추억을 공유하는 직계 여성들이다. 우린 다 다른 성을 가진 직계 혈통이다.